함께 묵상할 말씀은 역대상 구 장 삼십오 절부터 십 장 십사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라. 그의 맏아들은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넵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스가랴와 미글롯이며 미글롯은 시므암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르바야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이 여섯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난이라. 아셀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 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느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추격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가 사울에게 따라 미치매 사울이 그 쏘는 자로 말미암아 심히 다급하여 사울이 자기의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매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니 무기 가진 자가 사울이 죽는 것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려져 죽으니라. 이와 같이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그 온 집안이 함께 죽으니라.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들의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이튿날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의 옷을 벗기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보아 산에 엎드러졌음을 보고 곧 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 신전과 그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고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단지라. 길르앗 야베스 모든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듣고 용사들이 다 일어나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나무 아래에 그 해골을 장사하고 칠 일간 금식하였더라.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 주셨더라. 아멘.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있기까지 여러 나라들이 건국했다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뿌리가 되는 여러 국가의 흥망성쇠가 담긴 국사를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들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조선 왕조실록과 같은 역사책을 편찬하기 위해서는 당대의 왕 옆에는 국사를 기록하는 신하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사관이라고 부르는데, 사관들은 조선시대와 같은 역사의 시대 속에서 최고 권력자인 왕의 언행과 관리들에 대한 평가, 왕조의 정통성 유지, 집권하던 왕의 통치 동안 벌어졌던 주요 사건과 사고 등을 후대에 남기기 위해 기록을 담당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예로 조선시대 사관들이 썼던 역사책으로 잘 알려진 조선왕조실록은 태조 이성계로부터 시작한 왕조의 정통성과 더불어 후세의 좋은 왕의 모습을 통해서는 귀감이 되도록 하고 좋지 못한 행실의 기록을 통해서는 후대에 교훈을 주기 위한 목적으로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만약 사관이 정치적인 중립성을 잃어버리고 국가 최고 권력자인 왕과 너무 친하면 역사가 아닌 신화를 쓸 것이고, 사이가 너무 안 좋으면 국사책이 아니라 비난하는 글을 쓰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관에게 가장 필요했던 특기 중 하나가 정치적인 중립성을 유지하는 것과 함께 바로 글쓰기 실력, 작문을 할 수 있었어야 한다고 합니다. 작문도 그냥 작문이 아니라 사실 그대로를 기록할 수 있는 직필이 필수적인 요소로 요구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한 역사서라는 장르에 속하는 역대기는 조선 왕조 실록과 마찬가지로 후대에 하나님을 믿는 성도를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그 기록 방식은 사실 그대로를 기록하는 직필입니다. 그런데 조선왕조 실록과 같은 역사책과 역대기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조선왕조 실록과 같은 역사책은 인간 왕에게 집중한다면 역대기는 이스라엘 국가의 최고 권력자인 다윗과 같은 왕에게 맞춰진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다시 일으키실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께 모든 관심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가운데 역대기를 익숙하게 알고 계신 분들은 아마 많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왜냐하면 구약 성경 중에 창세기, 출애굽기, 신명기, 사무엘상처럼 예배와 설교 시간에 많이 다뤄지는 책도 아니고 역대상과 역대하를 읽을 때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라도 역대상을 이해하는 것으로 시작으로 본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역대기라는 성경은 당시의 사건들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하나님의 사관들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직필해서 기록한 일종의 역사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역대기는 방대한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하지만 특별히 그 중에서 사울과 시드기야의 통치기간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통치기간이 우리가 읽은 본문 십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본문 십 장 일 절과 십사 절만 새번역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의 싸움을 걸어왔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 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쓰러졌다. 십사 절입니다. 그는 주님께 지도를 받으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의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맡기셨다. 아멘. 또한 역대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언약을 파기한 범죄로 인하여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이후에 돌아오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잘 드러나 있는 역대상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공동번역 개정으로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이렇게 전 이스라엘이 등록되었는데 이는 야훼를 배신한 죄로 바빌론에 사로잡혀 갈 당시에.
이스라엘 왕조 실록과 유다 왕조 실록에 기록되어 있다. 이 절입니다. 바빌론에 사로잡혀 갔다가 처음으로 자기네 성읍 옛 터전에 돌아와 발을 붙인 사람은 이스라엘 일반민 일부와 사제들과 레위인들과 성전 막 일꾼들이었다. 삼 절입니다. 예루살렘에 자리 잡은 것은 유다 후손 일부, 베냐민 후손 일부, 에브라임 후손 일부, 므낫세 후손 일부였다. 아멘. 역대기 일 장에서 구 장까지를 읽어보신 성도님들은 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족보가 한가득 기록되었습니다. 역대기에는 왜 이렇게 많은 족보가 기록되었을까요? 역대기는 하나님께서 언약을 파기한 범죄로 인하여 이스라엘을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했다가 다시 돌아오게끔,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야기로 기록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자칫 수치스러울 수 있는 포로지에서 있었던 이야기와 이제 포로지에서 다시 돌아온다는 이야기들을 기록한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오히려 수치스러운 이야기를 기록하기보다는 좋은 이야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 역사하신 이야기만 기록하여 남기는 것이 후대에 더 좋지는 않았을까요? 그런데 역대기를 쓴 사관은 이스라엘 역사를 미화하기보다는 직필하고자 했습니다. 특별히 역대기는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파기한 이스라엘의 정통성이 지금 누구에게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스라엘 국가를 통치했던 사울과 다윗의 왕조였을까요? 역대기를 쓴 역대기 사관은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께서 포로기를 지나 고국의 땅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회복하시고 세우실 것이라는 사실을 역대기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수많은 세대가 나타난 족보를 통해 교훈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한다면 역대기 일 장부터 구 장은 교회와 국가, 성도의 삶이 위기이거나 침체되어 있을 때 그 모든 상황과 여건을 일으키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우주의 주재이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족보로 역대기는 표현했습니다. 또한 성도가 가진 믿음의 뿌리와 정통성 역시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했다는 사실을 역대기 일 장에서부터 구 장은 분명하게 밝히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말씀 안에 거하시는 성도님께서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간직한 채 이번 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도와 교회, 국가의 흥망성쇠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과 성도의 믿음의 근본이 하나님이심을 토요 묵상 본문을 통해 살펴봅니다. 말씀을 붙잡는 성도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집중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돈독하게 하며 주의 말씀만 붙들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이 다 되실 수 있도록 삶의 걸음 걸음마다 은혜 위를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